오늘도 아는 사장님 지원 나왔습니다. 압력 수치 떨어져요. 밑에 층 어디서 떨어져요? 그러면은 화장실이 다 이쪽 라인이니까 저쪽에서 이렇게 들어왔겠네. 자, 수치 떨어집니다. 자, 찾긴 찾았는데
켜놓은 거 아니야? 어? 켜놓은 거 아니야, 이거?
올라가잖아요, 수치. 여기에요. 자, 지금 변기를 띄고 뺐는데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흔들려요. 여기로 타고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지금 물이 고여 있습니다. 예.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가?
제가 지금 38에서 변화 없습니다.
빨리 잡으러 가자고.
이거 빠지는데 안 빠지네.
볼륨 줄여야 되는데.
네, 미안아. 이거 줄여야 된대. 이 지금 줄이는 게 아니라 너 들어가 그냥. 문 닫고 들어가. 얼른 가. 그냥 방에 들어가서
잠깐 내려갔다 한 10분만 기다려 보자고.
예, 38에서 빠져.
변화가 생기면 안 돼.
으로 쓸 때 한 10분 정도 지켜보거든요. 근데 제가 디지털 달고 있는 이유가 요건 가스 탐지할 때만 쓰기 위해서 하는 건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치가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어요.
야, 내가 썼어 볼래?
왜 그러냐면 라인이 원체 길기 때문에. 왜 그러냐?
밑에 내려가서 쏴야 돼.
온수 냉수를 동시 테스트했기 때문에 라인이 2배예요. 만약에 10m라 그러면 20m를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게 되면 6.38, 아까 보신 숫자 그대로죠.
네, 네. 네.
여기도 수치 변화 없고 잡혔어요.